한국 갑시다. 새벽 3시 반인데도 사람들이 있네. 4시 40분 공항버스를 타도 되는데 그냥 어차피 애매한 시간이라 밤 잠 안 자고 그냥 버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럴 거면은 혹시 모르니까 미리 일찍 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4시 거 타고 가려고요. 너무 무거워. 다들 놀라? 아니, 그 민박집 사장님은 분명히 올 때 가방 하나 메고 왔는데 어떻게 이게 다 차냐고. 이거 용량도 살짝 넘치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 직원이 유도리 없이 빼라 그러면은 좀 빼야 돼. 그래서 이렇게 들고 가는 것도 혹시 몰라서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빼도 이게 좀 넘쳐. 넘쳐? 그러니까 오버했어요. 갑시다. 떠날 때 되니까 주마등처럼 짜라락 스치네. 옛날에 한 달 여행하고 한국 갔을 때도 꿈 같았는데 6개월 여행하고 한국 가면은 진짜 꿈 같겠지? 모르겠다. 갑시다. 끝날 때 되니까 생각이 많아지네요. 이스탄불 서울의 면적 3배라서 솔직히 여기는 진짜 진득하게 여행하시는 분들은 막 한 달이 있어도 모자른 동네라고 하는데, 아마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한 4박 중에 오늘 빼고 온 날 빼면은 거의 2박밖에 안 한 거고, 첫날 왔을 때도 뭐 안 했고 모르겠어요. 항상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조금 남겨놔야 나중에 또 오지 않겠냐고. 틀린 말은 아닌데 또 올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6년 전에는 여행이야 나중에 또 오겠지라는 생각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한국 와서는 좀 아쉬웠지만 한국으로 출발할 때는 막 아쉬운 감정 같은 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32 어리다면 어리지만 앞으로 또 여행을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걱정이 많이 드네. 오래 해가지고 장기 여행은 안 하더라도 짧게 짧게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하... 모르겠다. 여행을 처음부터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애매하게 맞들리니까 이만한 게 없어.
취미 중에 가장 돈 많이 쓰는 거 아닐까? 돈도 많이 쓰고 시간도 많이 쓰고. 이번에 여행하면서 맨날 질린다, 재미없다, 다 똑같다 막 이랬는데 막상 끝난다니까 또 하고 싶네. 여기 한인민박 있으면서 인도, 파키스탄 이쪽 중동이나 남미로 사람들이 많이 가더라고요. 아씨, 모르겠다. 지금 이런다고 되나? 그래도 몇 년이 있어야 하더라도 또 하지 않을까? 담배 같아, 담배. 담배를 안 펴봤지만 담배 끊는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참는 거라고. 그래도 여행을 참아야겠죠? 4시 버스라서 한 15분 남았네요. 모르겠다, 씨. 공항 개커. 여기가 뭐 인천 누르고 1등 했대요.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1등 했대. 근데 1등 할 만한데 아까 오면서 제대로 못 봤지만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진짜 진짜 커. 진짜 인천 뺨치는데? 아니지. 인천보다 크니까 인천 보고 이스탄불 뺨치는데 해야지. 괜히 신공항 신공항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이스탄불. 무게 제한이 23kg라서 뭐라 하면은 할 말이 없거든요. 제발 뭐라 안 하길 빌어야지. 뭐라 하면 후다닥 빼야겠다. 옷 빼니까 딱 23 되네. 혹시 몰라서 그냥 맞췄어요. 맞췄다기보다는 옷까지 빼니까 이렇게 돼버렸어. 이 가방이 이제 거의 5kg. 그러니까 이걸 이제 체크인 할 때 안 들고 가는 거죠. 가방에 두고 체크인 할 때는 얘, 얘, 얘만 들고 간 다음에 얘는 체크인 끝나고 표 받은 다음에 들고 들어가는 거지.
갑시다. 진짜로 갑시다. 입국 수속하는데 1시간 걸림. 더럽게 오래 걸려. 터키야 즐거웠다. 다음에 오면은 내가 터키를 올지 모르겠지만 터키는 좋아. 확실히 여행하기에는 터키만한 나라가 없어. 갑시다. 진짜로 갑시다. 길이 이제 슬슬 터키 단어나 언어도 익숙해지는데 익숙해질 때쯤 되니까 가네요.
Biz işlem yaptıracağız mı herhangi bir yere?
뭐 여기 바깥은 구경할 거 없겠지? 들어갑시다. 이렇게 쇼핑할 곳이 많은데 내가 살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네. 바르샤바로 갑시다. 버스보다 작은 것 같아. 아, 나 배터리 나와가지고 이거 다 깠네. 씨. 배터리는 당연히 비행기 들고 타야 되는 거라 여기서 나오는 게 맞는데 뭔지 몰라가지고 다 까느라고. 나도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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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거 잊고 있었으니까 이게 뭐지? 계속 이러다가 씨. 아, 정리 언제 하냐 이거. 원래 환승할 때는 출국 검사 하지 않나? 또 시대가 바뀌었나? 왜 안 하지? 저는 여거예요. 12시 서울. 지네 멋대로 바꿨어. 원래 12시 서울이 아니라 없네? 15시 서울이었는데? 날을 바꾼 게 아니라 비행기 시간을 아예 바꿔버린 거구나? 아니 왜 세월이라고 하냐고. 아무튼 시간 좀 버팁시다. 나는 빨라져서 좋아. 아. 공항이 도둑놈의 새끼들. 이거를 얼마야? 24니까. 아니 빵도 돈 받았네. 24, 3, 2, 6천, 7천, 7,000원 정도 하네요. 근데 폴란드 음식을 먹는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먹읍시다. 5달 전이구나 폴란드 온 게 벌써. 폴란드에서 주레크 먹고 또 뭐더라? 스프들 엄청 많잖아요. 맛은 있어. 시간 빠릅니다.
폴란드에서 뭐야, 골롱카. 폴란드가 골롱카인가? 어, 골롱카 먹고 막 만두, 피에로기 먹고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씨, 한국 가네. 방금 맛 설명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5개월 전에 내가 오버랬다면서 조금 웃겼어요. 시큼하고 맨날 양념들 들어가는 이 허브 있어요. 허브 맞나? 향신료 맛이 엄청나. 어느 스프를 먹어도 이 단전에서 올라오는 이 허브 맛. 근데 조금 시큼해요, 주레크는. 그 정도? 맛은 있어요? 맛 표현이 이 향신료 맛을 모르면 맛 표현이 불가능해요. 외국인한테 고추장 맛 설명 어떻게 할 거예요? 고추장이 고추장 맛이지. 똑같아요. 이 맛 때문에 서양 스프들은 다 비슷하게 느껴져요. 내 생각엔. 아니, 아까 슈퍼 갔는데 물을 씨 얼마야? 1,500원에 바로 500ml를. 콜라 500ml가 3,000원이야.
Proszę o uwagę, ostatni pasażerowie podróżujący do Hurghady, Worakowski, Lipska, Marchewka, Słodkowska, Szynkarczuk proszeni są o natychmiastowe przejście do wyjścia numer 10.
콜라 먹으려고. 카페 가거나. 오, 창가 자리다. 바깥 안 볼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창가 자리. 한국 분들이 엄청 많아요. 서울 가는 거라서.
Please get to know where the emergency exits are located and be aware that the nearest exit might be located behind you. All
떴다. 떴어, 떴어.
아, 생각해보니까 창가인데 그 날개 때문에 바닥이 안 보이네, 잘. 뭐 딱히 보고 싶지도 않아. 생각보다 빈자리가 엄청 많아요. 내 옆자리도 비었어. 개꿀. 내 뒷자리도 비었어. 의자 젖힐 수 있어.
Samolotu prosimy o sprawdzenie, czy zabrali Państwo ze sobą cały bagaż podręczny i wszystkie rzeczy osobiste.
드디어 한국 왔구만. 아우, 다시는 길게 여행하지 않겠다. 다시는. 아니, 나 들어올 때쯤 되면은 마스크 안 쓸 줄 알았는데, 씨. 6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쓰고 있어. 씨, 미친 거 아니야? 아주 긴 꿈을 꾸었습니다. 여행 끝!